그리고 우리 여기 함께 하신 우리 기자분들께서는 날씨가 좀 추워서 여기서 우리 선언문을 낭독하시고 그 이후에 개인적인 또 다른 질문이나 질의응답은 우측편에 있는 이데아 커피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자분들이나 언론인들께서는 우측
오늘 저는 대한민국 산업화의 위대한 여정이 시작된 박정희 대통령님의 생가에서 비장한 각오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한강의 기적을 일군 할 수 있다는 정신이 서린 이곳에서 오늘 저는 경북 재건의 위대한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지난 두세 달 동안 저는 울릉도와 포항을 비롯한 동해안권, 안동, 영주를 비롯한 북부권, 경주, 경산을 비롯한 남부권, 그리고 이곳 구미에 이르기까지 경북 전역을 구석구석 발로 누볐습니다. 약 1만 5천여 킬로를 이동하며 중소기업인, 소상공인, 농어업인은 물론이고 어르신, 청장년층, 여성 등 각계각층의 목소리를 경청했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민심은 경제가 너무 어렵다, 먹고 살기가 좀 나아지게 해달라는 한결같은 호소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산업화를 이끌었던 우리 경북. 그러나 지금 우리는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저는 오늘 무너져 내리고 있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멈춰버린 경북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기 위해 경상북도 지사 선거 출마를 선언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경제 지도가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들어 돈을 마구 풀어 주가, 부동산 등 자산 거품은 잔뜩 끼고 있으나 실물 경기는 침체의 나락에서 깨어날 기미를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가적인 경제 침체 속에서 경북의 정치적 위상마저 추락해 우리 경북의 절박한 민생 위기와 경제 재건의 불씨는 철저히 소외되고 있습니다. 먼저 벼랑 끝에 선 경북의 생존권을 되찾아야 합니다. 중앙정치가 정쟁에 매몰되어 지방 소멸을 방치하는 동안 우리 도민의 삶은 악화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저 최경환은 수도권 중심의 국정 기조를 바로잡고 지방도 상생하는 가운데 우리 경북이 그 중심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이념 과잉의 부동산 정책이 지방 민생을 파탄내고 있습니다. 시장 원리를 무시한 결과 서울 집값은 폭등했지만 우리 경북의 자산 가치는 상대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농지 규제 등 부동산 규제를 합리화해 도민들의 자산 가치를 지켜내고 경제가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무능한 포퓰리즘이 미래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나라 빚은 끝없이 늘어나는데 정작 지방 소멸 방지 대책은 보이지 않습니다. 말로만 지방 시대를 외치는 사이 매년 8,000명 이상의 경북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 정든 고향을 등지고 있습니다. 이래서야 경북의 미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지방선거는 단순히 도지사 한 명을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무능한 포퓰리즘 세력에게 경북마저 내어주느냐, 아니면 경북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정상화하느냐를 묻는 선거입니다. 우리 답은 명확합니다. 웅도 경북의 자존심을 지켜내야 합니다. 이 경제를 살려본 사람, 위기를 극복해본 사람만이 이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관리 위주의 행정 전문가가 아닌 중앙의 판을 읽고 예산을 끌어오며 기업을 움직여 판을 바꿀 수 있는 경제도지사가 나서야 합니다, 여러분. 저 최경환 경제부총리와 지식경제부 장관을 지낸 경험과 사선 의원의 경륜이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 키워주신 그 힘, 이제 경북의 재도약을 위해 모두 쏟아붓겠습니다. 저는 오늘 경북경제 르네상스 시대를 열기 위한 몇 가지 약속을 도민 여러분께 드립니다. 우선 잘 사는 경북을 만들겠습니다. 경북의 경제 엔진 다시 돌리겠습니다. 말만 번지르한 공약은 하지 않겠습니다. 치밀한 전략과 예산을 가져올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해봤습니다. 그리고 해냈습니다. 우선 전력 생산을 위한 일방적인 희생의 시간을 끝내고 산업 입지를 통한 상생과 풍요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대한민국 원자력 발전소 26기 중 절반인 13기가 바로 경북 울진과 경주에 있습니다. 우리의 경북 도민들은 국가 에너지 안보를 위해 위험을 감수하며 묵묵히 희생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피땀 흘려 생산한 전력은 고압 송전로를 타고 수도권으로만 흐르고 있습니다. 생산은 경북이 하고 풍요는 수도권이 누리는 이 모순된 불균형을 제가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이제 경북에서 만들어낸 이 귀한 전력을 외부로 내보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경북의 첨단 산업을 키우는 성장 엔진으로 직접 활용하겠습니다. 구미의 반도체와 방산, 포항의 2차 전지와 소재산업, 경산의 첨단 R&D와 벤처, 이들을 잇는 신산업 트라이앵글을 완성하겠습니다. 안동 바이오 국가산단 조성에 속도를 내는 것은 물론 북부권의 자생력을 높일 균형 발전 대책도 확실히 세우겠습니다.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 수도권으로 가지 않아도 되는 기회의 땅으로 만들겠습니다. 다음으로 경북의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경북 전역을 1시간 생활권으로 묶겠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조속히 완수하겠습니다. 공항은 물류이자 경제입니다. 국가가 책임지고 추진하도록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하늘길을 열어 외국인이 몰려오고 기업이 찾아오는 경북을 만들겠습니다. 영일만 신항을 통해 북극 항로를 열고 대구 경북 철도망 촘촘하게 짜겠습니다. 대구, 영천, 경주, 포항을 잇고 의성, 안동, 영주를 관통하며 구미 경산을 넘어 김천, 청도까지 연결하겠습니다. 빠르고 편리한 1시간대 광역 철도 시대를 활짝 열겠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경북을 만들겠습니다. 생명권에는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서울 사람은 아프면 바로 수술받고 경북 사람은 응급실 찾아 뺑뺑이를 돌아야 합니다. 이것은 정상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인구 1000명당 의사수 2.3명, 서울의 절반도 안 됩니다. 더 이상 우리 부모님들이 병원이 없어 골든타임을 놓치게 두지 않겠습니다. 저 최경환이 의료 주권을 확실히 세우겠습니다. 숙원사업인 경북권 국립의과대학 반드시 신설하겠습니다. 대학병원을 건립하여 인프라를 확충하고 의료 인력의 양성부터 정착까지 경북이 책임지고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오지에서도 전문의 진료를 받도록 ICT 기반 원격 의료를 확대하겠습니다. 경북 어디서나 30분 내에 진료받는 응급의료체계 제가 만들겠습니다. 반복되는 대형 산불, 발화 30분 내에 잡는 초동 진화체계를 구축해 도민의 안전을 지키겠습니다. 이재민 지원도 대폭 현실화하여 고향에 다시 안착하실 때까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들이 오고 싶어하는 경북을 만들겠습니다. 교육의 기회가 제대로 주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경산을 교육도시로 만든 노하우가 제게는 있습니다. 독일식 이원화 교육을 도입하겠습니다. 입학과 동시에 취업이 확정되는 기업 맞춤형 교육 경북 전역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지역에서 배우고 지역에서 취업하면 빚없이 사회생활을 시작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학자금 대출 경북과 기업이 해결하겠습니다. 청년들이 빠져나가는 경북에서 교육과 일자리를 찾아 모여드는 경북으로 만들겠습니다.
관광산업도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바꿔야 합니다. 잠깐 보고 가는 관광으로는 더 이상 안 됩니다. 먹고 자고 즐기는 체류형 관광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천혜의 동해안과 백두대간을 힐링벨트로 만들겠습니다. 신라 왕궁을 복원하고 글로벌 테마파크를 유치해 경북을 K문화 관광의 1번지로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도지사에게 중요한 건 말이 아니라 성과입니다. 저는 경제 위기 속에서 대한민국 경제를 지휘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중앙정부의 예산을 가져오는 법, 기업을 유치하는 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중앙의 무관심으로 인한 경북 패싱의 고리를 끊어내고 침체된 경북을 다시 일으켜 세울 적임자 누굽니까, 여러분? 저 최경환, 도민 여러분의 뜻을 받들어 경북 재건의 사명을 기필코 완수하겠습니다. 과거의 구태는 깨고 실용적 리더십으로 그리고 성과로 증명하겠습니다. 멈춰선 경북 다시 뛰게 하겠습니다. 경북의 자존심, 경제사령탑 최경환이 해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까 어떤 박수 주신다 했어요? 자, 시작! 네, 네. 지금 이제 출마하시면 어떻게 만든다고 하셨죠? 경제를 환하게, 경북을 환하게, 그리고 또 어떤 시대를 만든다고 하셨죠? 경북경제 르네상스를 만듭니다. 최경환은 빼고. 네, 만들겠습니다. 누가? 이분께서. 네, 선거법적으로 어쩔 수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 끝까지 경청해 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마치고 언론님께서는 저기 이데아 커피 쪽으로 가시면 보도 자료와 이 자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각자 알아서 찻집에서 따뜻하게 잡수시고 함께 허그하면서 그렇게 안전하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셔서 우리 후보님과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일요신문, 일요신문. 질의응답 저기서 한다고 아까 맞네 말씀드렸습니다. 이데아 커피로 가시면 질의응답 있습니다. 언론인들께서는 이데아 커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금 하십니다. 국민의힘 공천을 신청을 무슨 색깔을 가까워
다 보니 경선에 참여하겠다는 그 당인
국민가정 해가지고 다 받아들이고 본인이 떨어진 받아들이겠다는
법에 출마
된다 생각하시오, 안 나왔겠습니까?
그 부총리께서 지금 보시면 이 행정통합이 될 것 같으세요? 아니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시간이 좀
글쎄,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수많은 난관이 있습니다. 그나마 부산은 국민성 국회에 선언되니까 그럼 국가는 뭘로 그래서 수많은 난관이 보니까 이제 국회 넘어가니까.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가 이제 경제도 생각을 하고
음,
그렇다면은 이제 또 하나는 이제 구미가 수도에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때문에 고려가 좀
예, 군수님 지금 등록을 하셨죠?
정리하죠.
네.
등록을 하셨습니까?
아니, 종로 2월 3일부터.
아니죠?
3일, 예.
예, 예. 저는 구미에 살고 있는
예, 질문 없으면 끝내죠.
네. 조용해보세요. 좀 지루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좀 따가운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
예의 없이 진짜. 좀 이따 봅시다. 지루하는데, 진짜.
아무거나.
들으시기가 굉장히 어려운 계시던데, 윤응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그 부분은 이미 탄핵 당하고 어쨌거나 탄핵 결론이 났고 헌재에서 결론이 났고 그다음에 그 결과에 따라서 지금 정권교체까지 오겠다면 제 마당에 지금 그거를 되돌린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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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에 저는 집착하기보다는 그거는 이미 지나간 페이지니까 다음 페이지로 가야 되지, 그 페이지를 다시 지금 집착하는 거는 저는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
예. 지역 경제를 살리는데 여야가 따로 있을 수가 없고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는 실제로 보수 텃밭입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 군수님께서 만약 도지사에 당선이 되시면은 그런 거를 초과해서 지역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수도권과 지방 간의 격차라요.
놀라웠어요. 생강상.
지금 현재 구미 인구가 10년, 20년 전에는 50만입니다. 지금 41만도 위험합니다. 그게 뭐냐? 전부 다 수도로 다 갑니다. 여기 일자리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옛날에 수도 규제를 해야 되는데 전부 완화시켰어요. 얼마 전에 이 사람들을 만나니까 충청도 이남 사람은 어디 국민입니까? 굴러 나와가 투표하라 하면 투표하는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수도권 규제를 좀 억제할 수 있겠습니까? 앞으로. 그래서 지방 경제를 살리고 사람이 지역에 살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좀 하실 생각이 있습니까?
해야 되죠. 그래서 제가 출마 선언문에서 지금 말로는 지방시대 시작하지만은 지금 수도권 1% 갖고 있지 않습니까?
해야 되죠. 예, 예. 예, 예.
또 그걸 완화시키기 위한 하나의 방안으로 지금 지방 시도 통합 얘기가 그 연장선상에 나오고 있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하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부동산 규제 얘기를 했습니다.
예,
지금 농지 규제, 수도권에 <clears throat> 얼마 전에 너무 문재인 정부 때 그 LH 직원들, 그 농지 준비한다고 그것 때문에 지금 도시 사람들이 농지 일체 못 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농촌이 지금 죽을 직전입니다. 농촌에 무슨 피해가 있습니까? 땅이 지금 안 팔려서 난리. 땅값에도 안 팔린다. 근데 그 문제를 계속 이런 부분들은 수도권 중심에서 그런 부분을 생각하잖아요.
예, 일단 제가 한 가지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중요한 것이 지금 구미에는
아니, 저 기자님 말씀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손님 모이는 그래 그런 말씀 자꾸
내가 하는 거 이야기 듣잖아요. 이야기를 내가 끊으려고 하잖아요.
질문이 아니고 문제를 하시니까 문제
아, 질문을 하면서
제가 먼저 좀 하고 끝납니다. 한동훈 전 대표 오늘 제명 결정인데 어떻게?
글쎄요, 저는 선거라는 것은 싸움도 싸우고 선거 때문에 이제 하자 치르고 나서 예, 저는 결단적으로 정부에는
그 제명에 대해서도 뭐 좀 찬성하지 않는 입장이시죠?
그러니까 왜 지금 선거를 앞두고 너무 분란이 있느냐 하는 국민들의 지금 지적이 많잖아요. 그 점에 대해서 저는 동의를 하는 것이죠. 예. 근데 뭐 또 당이 또 그 어떤 그 결정을 했으면은 우리가 지금 당원이 뭐 할 그게 있습니다만은 가능하면은 선거 앞두고는 내 분란 여당하고 국민들을 어떻게 선택을 시키는가. 여기에 지금 나는 바람직하지 않겠다.
예, 구미에는 SBS AI 데이터 센터가 지금 들어온다고 룰을 체결했습니다. 아시죠?
예.
그러면 60만, 하루 일일 소비가 이게 60만 킬로와트인데 아주 고압 전력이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은 그 고압 저주파하고 그 다음에 물 사용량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저 외국의 사례를 보면 특히 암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여성들이 유산을 해요. 그 다음에 심근경색 병이 옵니다. 구미 시민 저기 저주파가 80km 간다는데 꼭 이게 구미에 와야 됩니까? 포항에 지금 바다 속에서 좀 그래 피해를 줄이는데 구미는 중심가에 의해 들어온다 하는데 후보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네, 그런 부분들은 다 영향영향 평가 하게 있습니다. 그런 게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하는 거니까. 그리고 또 우리 시민들이 또 그 원하는 시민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걸 종합적으로 해서 판단해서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런 걸 다 따져보는 환경영향 평가할 수 없습니다. 네, 그걸 통해서 결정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경제 개도시가.